임숙희, 김경희, 이옥희, 윤민경, 손교연 이십팔, 이십구 타.
단체는 들어갈 수 있는데?
아, 개인전 잠깐만요. 주도영 씨랑 주도영 씨 개인전이 있어요.
아, 주도영 씨. 먼저 개인 먼저 치세요?
개인전 몇 강인지
팔 강인가요? 팔 강. 아, 이거 먼저 볼게요? 아, 그래요. 그럼, 그럼.
뉴이스트 주도영, 김택스 탁구클럽 조명영, 김택스 탁구클럽 조명영.
아, 그만 그만 만나. 개인전이에요? 아, 그럼
빨리 전력 분석해. 오늘 시원이 입고 가지고.
김택스 탁구클럽 조명영. 아, 시합 중이요? 예.
그렇지.
까치동호회 B 강대석, 박경일, 유철규, 신진호.
공이 안 보였어요.
까치동호회 B 칠, 팔 탁입니다.
마사의 김명아,
야, 근데 내가 내가 지금 내가 진짜 아, 지금 지금
아니, 여자로 나오면
근데 너무 너무 추웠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사 강 다 멈춰요, 사 강에서. 만약에 못 나오고 단체전 하세요. 다 단체전 하세요. 여자만 빼놓고 하세요.
여자 단체전
몇 개만
아니 삼십이 정도.
집중해, 집중, 형이야, 집중.
일 타 게임 이 타까지 넓혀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자부 단체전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케이크하다 중패 페널 했다가 페널 중패 중패.
지금은 내가 내가 레슨 할 때 내
여자 오, 육부 단체전
거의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파이팅 해야지. 왜 힘이 기가, 기가 죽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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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아저씨한테 그 아저씨한테
여자 오, 육부 단체전 에스지 비지 김재성, 김문영희, 이자숙, 윤하영, 박현철 탁구장, 박명호, 김자연, 김지우, 유현주, 십일, 십이 타.
혼성 오육구 단체전 빠샤 T 인사이드 A 구탁 십탁 김규만, 장영수, 안민석, 이윤호, 강신훈, 김진호, 박정주, 임성우 구탁 십탁 오다지 갖고 하세요.
이거라도 최후의 수단을 써야 돼.
혼성 오육구 단체전 김택스 탁구클럽 B, 드림탁구클럽 C 십구 이십탁 조은철, 조영근, 조명효, 조도광, 이상문, 조성호, 박재영, 김옥찬 십구 이십탁.
준영아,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자신있게 해야지. 네가 네가 죽었잖아. 자신있게 해, 자신있게.
여자 오육부 단체전 에스피탁구클럽, 동로탁구클럽 십팔 탁 권현주, 김도연, 박모레아, 이정란, 강영희, 김정숙, 신미애, 김재선 십팔 탁. 혼성 오육부 단체전 에프포 티티씨 아이에스투케이 삼 탁 사 탁 최진욱, 민정호, 이경수, 지문호, 이민철, 송준서, 김두희, 김시원 삼 탁 사 탁. 빠샤, 안, 안진영, 최용일, 마사회, 문은정, 최금수, 마늘종, 정길수, 김문수.
에프포티티씨 혼성 오육부 단체전 삼 타 출전하세요. 최진우, 민정호, 이경수, 지문호.
자, 용일이 와, 용일이 나와, 얼른. 용일이 나와.
김택수 탁구클럽 김문수.
자, 들어와. 용일이 들어와.
혼성 오육부 단체전 드림탁구클럽 A 에스피케이와이 십삼 십사 타 양승철, 심정우. 양은모, 임기상, 손호희, 박재수, 권미정, 이종필 십삼 십사 타 오다지 갖고 하세요.
여기, 여긴데 우리.
혼성 오육부 단체전 서강탁구클럽 성남 스마일탁구클럽 A 십오 십육 타 강희준, 정준영, 정평구, 조성호, 정정호, 김창구, 장성윤, 정원영 십오 십육 타.
살짝만 나와.
혼성 오육부 단체전 김일권 탁구클럽 A 까치동호회 A 이십일 이십이 타 김우열, 윤덕신, 최세용, 홍지수, 조병민, 주기원, 전영길, 김정영 이십일 이십이 타. 혼성 오육부 단체전 탁구사랑닷컴 김택수 탁구클럽 C 이십사 이십오 타 홍승덕, 노창기, 이광철, 조아남, 고정훈, 최성각, 박동순, 김영래 이십사 이십오 타.
혼성 오육부 단체전 에버그린, 에어핑퐁, 오탕 육탁. 혼성 오육부 단체전 주사코리아, 성남시청 D, 오탁, 구창영, 윤승건, 윤정인, 김태건, 권성균, 김선현, 김현수, 이학규, 오탁.
성남시청 대표자 진행소로 좀 오시기 바랍니다. 성남시청 대표자 진행소로 오세요.
혼성 오육부 단체전 김택수 탁구클럽 C 이십사 탁 출전해주세요. 고정훈, 최성각, 박성순, 김영래 이십사 탁.
빨리 와, 웃지 말고.
저기서
반칙이야?
그러니까 잘했어. 걸음, 걸음 많이 삼 등 했네. 다음 공으로 맞춰버려.
소철이 아니 승철이야. 승철이구나. 승철이 형. 형 승철. 철자로 승철 승철.
승주가 중학생이야? 중학생이야? 중학생이 잘 치단 말이야?